자, 일단은, 예, 한번 우리, 자, 시청자 컨텐츠 한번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데스테 캐릭이고요. 어, 이 캐릭 같은 경우는 시작한 지 이 주 되신 캐릭, 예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말로 이 주가 됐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금액은 돈을 굉장히 많이 쓰신 것 같아요. 어, 출석부를 보면 알겠죠. 예, 딱 보름 됐네요. 보름에 백만. 예, 이렇게 돼 있고, 반지는 어떤 거를 제가 오늘 질러드리면 될까요? 반지가 지금, 어, 삼백오십 개? 어, 삼 반지, 사 반지 끼고 삼백오십 개는 사실 띄우기가 어렵긴 하거든요. 어우, 육, 육 정찰자의 수호인장. 어우, 야, 육 수호인장을 끼고 계시네. 어, 굉장히 좋은 아이템을 끼고 계시네. 어우, 지판수도 많으시고, 어우, 사 정찰자도 있, 습격자도 있어. 어, 야, 이거는 뭐, 지금, 이걸 쓰는 게 맞죠. 예. 칠부터인데 사실, 추력은 얘가 더 높을 것 같은데, 생물 이십사 퍼센트여가지고. 어, 일단은. 자, 반지가 중요하니까 지금은, 요거 질르셔야 돼요, 어차피. 칠, 칠 이상 써야 되기 때문에, 어쨌든 나중에 질르시면 될 것 같고. 자, 보겠습니다. 어, 삼백오십 개 가지고는 사실 힘들어요. 예. 뭘 맞추기가 육 반지 쌍을 어떻게 한번 해볼까, 일단. 십짜리를 좀 쬐어가지고. 자, 일단 한번 삼백오십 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삼십오 개밖에 안 되는구나, 지금. 삼, 사, 오, 육, 칠, 오케이. 이십만 원치 사셨다고. 어, 일단 한번 띄워볼게요. 이거, 이거 가지고는 사실 하기는 힘든데, 한번 그래도 좀, 오늘 좀 뭐 하나라도 건질 수 있게, 십 반지라도 하나 건질 수 있게 좀 띄워볼게요. 딱 이렇게 딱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어? 그렇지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십 반지 두 개 일단 띄웠어. 어, 띄웠어, 띄웠어. 좋아, 좋아. 아, 영광이, 어우, 대박인데, 일단 대박인데. 야, 이거 좋았다. 영광이 십이 하나 떠야 되거든, 지금 이게? 야, 이거 좋았는데, 아, 영광이 하나 떠줘야 이게 또 만들어지는데, 한번 그래도 하나 해보겠습니다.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 십 반지 하나 남겨야 되니까, 구, 십, 구. 요렇게 일과를 가자. 십 반지 하나 남겨놔야 되거든, 이게 지금 상황이. 어. 이게 어때, 형들? 형들이 봤을 때 이거 어떻습니까? 예. 일단 인장 먼저 지르고 갈게요, 인장. 어차피 요거 사짜리는 질러야 되거든요. 예. 습격자 사짜리는 필요가 없어요. 얘도 칠을 띄워야 되기 때문에 오 뜨면은 얘를 바꿔도 되지. 딱. 깨비. 자, 좋았습니다. 십 올려주세요. 십. 여기서 뜨냐 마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. 예. 십 올려주세요. 십이 중요해. 영광 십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십 올려주세요. 삼, 이, 일, 고. 그라, 아, 십일이 떴어. 아, 야, 십일이 더 대박이긴 한데, 지금 당장에 끼려면, 아, 이게 아깝네요, 진짜. 와, 엄청 좋은 거긴 하지, 이게 진짜로. 어. 그러니까 십일이면 팔인데, 육 반지, 팔 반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둘 다 지르면 안 돼, 지금은 이제. 아, 지금 상황이, 네, 둘 다 남겨놔야 돼요. 지금 상황이 너무 좋아요. 예, 요렇게 알고 계시면 진짜 숙지를 하셔야 돼요, 이거는. 앞으로 반지를 지르실 때 영광만 받으시면 됩니다. 영광. 이거는 진짜 굉장하다고 봐야죠. 예, 요거 두 개 딱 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 스타일대로 질러야 잘 떠, 나는. 칠. 어, 일단 남겨놓고. 예, 제 스타일대로야 잘 뜨기 때문에 눈치 보면서 지르면 안 뜨더라고. 어, 자. 예, 십 반지 뜨면 진짜 유튜브 각인데, 제발, 예, 제발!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! 그렇지! 그렇지! 아이고, 이렇게 십 반지가 떴습니다. 예. 야, 십 반지 하나 쟁여놓고 일단은. 야, 십 반지가 요렇게 뜹니다. 이거 인생은 또 타이밍 아니겠습니까? 예, 좋아요. 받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너무 깔끔했습니다. 지금 솔직히. 십 반지, 이게 십 반지 쉬운 거 아니에요, 진짜. 형님들. 오, 육,
A few moments later.
지금! 아! 원, 딱! 아. 예, 여기서 깨졌네요. 예, 여기서 깨졌고, 이거는 육 시리온의 저항반지 상자 이거 받겠습니다. 삼, 이, 일, 딱 고. 이렇게 받아주시면, 어, 일단 육 반지. 반지는 그리고 우리, 저기, 무조건 슈리온으로 가셔야 돼요. 어, 오케이, 나이스. 자, 좋았고, 예, 마보야, 재미없다. 자, 일단 육 반지를 이렇게 가져가셨고요. 어, 생각보다 뭐 돈이 많이 들어가진 않았지만, 그래도 육 반지를 챙기셨고, 제가 요거 남은